자, 말벌의 엄청난 공격이 시작되고 있습니다. 아, 시청자 여러분 보시죠. 어, 지금 벌이 화가 났습니다. 말벌 건드려가지고 지금 뭐 달려듭니다. 야, 막 대형 말벌집입니다. 자, 이 대형 말벌집 보시죠? 야, 어마어마합니다. 뭐 농구공 저리 가랍니다. 농구공 저리 가라고.
농구
야, 이 지금 어유 뭐 바글바글하죠 지금 말벌. 자, 시청자 여러분, 요거 말벌이 작년에 여기 보시죠? 여기서 딴 거 요만한 걸 땄는데 올해 또 그 옆에다가 아, 같은 크기로 어, 작년 거보다 조금 더 큰 것 같기도 하고요. 아, 같은 크기로 이렇게 말벌을 어이구 지금 해놨습니다. 아, 말벌을 어, 지금 이렇게 이제 에, 어, 말벌이 이제 이렇게 있는데요. 어, 지금 보시면 어우 말벌이 막 공격합니다. 저를 막 공격하고 있습니다. 자, 시청자 여러분, 어우, 야, 이거 뭐 대단합니다.
나온다.
지금 말벌 보십시오. 말벌. 자, 말벌의 공격이 시작됐습니다. 아이고, 야, 이거 뭐 어마어마합니다. 지금 말벌이 막 공격하고 있습니다. 저를. 야, 시청자 여러분, 자, 공격합니다. 말벌 공격 시작됐습니다. 야, 보시죠. 여기 뭐 지금 뭐 다닥다닥 지금 뭐 난리 났습니다. 난리 났습니다.